믿는 자의 권세 제6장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다. 6-1 골로새서에서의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골로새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는 약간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관하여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썼던 것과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로 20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골로새서 2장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살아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골로새서 2장 12절로 15절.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12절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으키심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였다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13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신과 동시에 우리를 살리셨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예수께서 죽음에 승복하셨을 때 우리에 대한 율법의 보석금은 지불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 있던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지킬 수 없었던 율법들을 지우고 제하여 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율법의 모든 저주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율법 자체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 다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반대하던 마귀의 권세들과 악령들을 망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죽음은 죄의 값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세상의 죄를 대속하셨을 때 사탄의 공중권세는 그들의 권리를 행사하여 예수님을 그들의 능력 아래 두려고 하였습니다. 6-2 권세의 열쇠들. 성경은 사탄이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정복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로부터 열쇠를 빼앗아 버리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열쇠는 인가된 사람들에게만 속한 것입니다. 그것은 권세에 대한 열쇠입니다.
우리는 육체적 죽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죽음은 아직도 우리의 원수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죽음은 우리가 정복하고 밟아야 할 마지막 원수라고 하셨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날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현재의 몸으로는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이 몸은 반드시 변화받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바로 우리가 변화받을 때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의 몸은 변화를 받아 영원히 죽지 않을 몸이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죽음에 대하여 오직 제한된 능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것이었던 권세에 대한 마귀의 권능을 무장해제시킨 후 그리스도께서 골로새서 2장 15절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대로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다루었던 주제인 그리스도께서 그의 원수들 위에 높이사 하나님 아버지의 오른편에 앉아 올리우셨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시 한번 사탄의 권세의 정복과 사탄을 무찌른 하나님 아버지의 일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모든 권능들 위에 앉아 계시며 하나님 보좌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가 전체적으로 실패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을 이해하고는 있지만 그 머리는 그의 계획의 수행을 전적으로 그의 몸에 의지한다는 것, 즉 우리가 하늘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 있다는 것과 공중 권세들에 대한 권세의 행사는 그의 몸을 통해서만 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이 예수께서 마태복음 18장 18절에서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고 하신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전에 이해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것은 땅 위에서 예수님의 권세를 사용하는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 중 몇몇은 가끔 한 번씩 권세에 관하여 약간의 계시를 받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걸려 넘어지듯이 권세에 부딪혀 넘어졌다가는 그들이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권세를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 방면으로 연구를 시작하게 된 것은 내가 스스로 우리가 가지고 있으나 모르는 권세가 무엇일까 라고 자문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주제를 연구하기 시작했을 때 나는 감사하게도 우리가 권세를 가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우리가 거절하거나 명령하는 것에 대하여 하늘이 뒤를 보장해 주고 있다는 것도 발견하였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였지만 우리는 우리의 권세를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부분의 상황이 그대로 존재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그 상황에 대하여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해 주시기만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가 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동하기까지는 결코 아무것도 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을 때 나는 그들을 위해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나는 너가 내게 무엇을 말하든지 시행하겠다 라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한 번은 주님께 그 사람이 2, 3년만 더 살게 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주님은 너가 그렇게 요청하였으므로 그렇게 해주겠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주님은 내 자녀들이 내가 시행하도록 하기만 한다면 땅의 어떤 아버지보다도 나는 더 많은 것을 내 자녀를 위하여 해주기를 원하고 있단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그의 자녀들을 위해서 해주기를 원하는 육신의 아버지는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의 보좌 위에 앉아 계시는 폭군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무엇인가 잘못을 범하는 그 순간 당신을 후려쳐서 파편처럼 날려버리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참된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성기, 즉 높아지심의 의미와 우리가 아버지의 오른편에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주님은 그의 계획을 방해받아오고 계셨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협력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 안에 거하시려 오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셔도 성경은 언제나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성경을 떠나서는 진리를 쫓아 성령님을 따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지나쳐 버리는 순간 당신은 너무 멀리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말씀과 함께 머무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았고 거룩한 사람들이 그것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최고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먼저 당신의 머리로 성경을 이해할 것이 아니라 당신의 가슴으로 이해해야만 합니다. 성령으로 말씀의 계시가 열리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